아, 네, 안녕하세요. 덱스트입니다. 자, 아, 이 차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더 거의 다 됐어요. 이제 부품이 몇 가지 오면 다 끝나는데, 뭐 어제도 마지막에 이제, 이제 먼지도 좀 쌓였네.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제 싹 파이널 디테일링을 싹 끌어올리고 마지막 최종 리뷰를 할 건데, 일단은 오늘 어, 국내에는 재고 없어서 해외에서 주문했는데 이제 한 삼 주, 사 주 정도 됐나? 거의 한 달 정도 됐는데 이제 부품이 하나 왔습니다. 그 크리스마스 전에 선물 받은 것처럼 기분이 좋은데, 어, 이게 뭐냐면 품번은 이렇게 됐고요. 음, 품번은 요 품번이고요. 이게 어디냐면 이때 당시 출시됐던 뭐 벤츠 차량들, 그다음 뭐 일부 비엠더블유도 그런데 안쪽에 요거, 어, 이게 뭐 아주 막 끈적끈적하기도 하고 아주, 아유, 먼저 보네. 이 차하고 너무 안 어울리잖아요. 딴 데는 다 깨끗해졌는데, 그죠? 그래서 다행히도 요거 이런 데도 조금 끈적할 기가 있는데, 이게, 어, 예를 들어서 약간은 고무 느낌이 나는 마감재로 뿌려놨는데, 이거를 항상 세차하거나 할 때 주의해야 되는 부위들, 어, 이런 데 끈적끈적거릴 수 있어요. 그래서 뭐 E클래스 W 뭐 이백일도 그렇고, 뭐 C클래스 그때 당시 나왔던 차량들, 뭐 씨엘에스 다 비슷해요. 근데 다른 차들은 이게, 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뭐 오이엠 파트나 이런 것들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데, 이 차는 없잖아요. 차 개체수 자체가. 그래서, 어, 정품밖에 없다. 국내에는 당연히 재고가 없어서 해외에서 주문을 했고요. 해외에서 주문했더니 왔는데 이 커버 하나가 뭐 한 배송비 포함해서 한 약 십오만 원 정도? 어, 후덜덜한 가격이다. 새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것도, 어, 여러 군데 갔는데 다 재고가 없어가지고 못 구하다가 하나를 딱 저희가 찾았어요. 그래서 이 커버를 교체해서, 그죠? 이렇게만 딱 돼도 와, 응? 완전 새 차 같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디테일을 꼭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걸 한번 분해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얘는 일단은 구조가 보니까 이렇게 그냥 잡아 빼면 나올 것 같긴 한데, 이런 플라스틱 리무버를 이용해서 떼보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 가죽이 손상 갈 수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이드를 한번 먼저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길산나게 마스킹 해주시고, 이 뒤쪽에서 당기면 오히려 조금 더 안전하게 뺄 수 있을 것 같아 갖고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해서 어차피 버릴 거니까 그냥 과감히 빼내 버리겠습니다. 나와라, 나와라. 자, 여기 쪽도 살살 공략을 해줘야겠네요.
생각보다 빡빡하게 들어있어서 그냥 일반 플라스틱 리무버 가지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마스킹하고 가죽이 손상되지 않게끔 식으로 벌려서 빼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가죽은 좀 찍혔는데 다행히 플라스틱이 아니라 가죽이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탄성이 돌아올 거예요. 음, 저는 이제 원래는 대부분 이런 스위치들은 이렇게 통으로 나와서 빠지는데 여기 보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피스가 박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커버를 먼저 빼야지 피스가 나오는 거라 얘 같은 경우는 뭐 분해가 더 쉬운 거네. 이 옆에 거는 뜯을 필요가 없고요. 근데 얘는 그냥 그대로 그냥 원래처럼 닫아놓고, 그리고 그냥 닫아놓고 얘는 이 앞에 커버를 요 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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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군데 잡고 있으니까 잡아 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것들은 스위치는 깨끗하니까 이대로 쓰고, 어, 이 상태에서 되게 쉽네. 그러면 그냥 꽂으면 끝이겠네요. 그죠? 이렇게. 자, 이 초 컷인가? 하나, 둘, 셋. 딱. 자, 꽂으면 빼는 건 어려운데 꽂는 건 아주 그냥 간단하게. 자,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자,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이제 딱 탔을 때, 와, 뭐 여기에도 눈이 간단 말이에요. 시선이 사람이, 그죠? 여기서 어, 여기서 딱 보면 딱 가는데 이제 끈적임도 없고 깨끗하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이것도 이제 세척하거나 할 때 뭐 실내 뭐 이렇게 세차장을 가더라도 요 부에는 뭐 이제 어, 화학 성분이 있는 약재를 꼭 대면 안 된다. 이게 녹아버려요, 이런 식으로. 그죠? 한 이십 년 되니까 이게 약간 플라스틱 딥이라고 해서 우리 그 내장재 뿌리는 그 약간 비닐 랩, 비닐 성분 같은 고무 성분 같은 코팅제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같은 경우는 주의해서 어, 세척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되면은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한 영상인데 요 스위치 커버 교체하는 영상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덱스티비였습니다. 이제 곧 이 차는 어, 육백육 마력으로 부활해서 달리기 영상을 한번 찍을 거예요. 끝!